안녕하십니까. 주식두시경의 윤정두입니다. 오늘 여러분들 많이 혼란스러우셨을 것 같아요. 굉장히 공포감도 있고 미국 증시가 월요일날 새벽 기준에서 쭉 밀려서 마이너스 1.2%인가요? 하락으로 반전돼 있고 거기에 대해서 공포감도 있었고 실질적으로 시장이 다시 3,000 밑으로 내려가고 하락 종목이 굉장히 많아졌죠. 근데 지금 윤정두는 쌩글쌩글 웃고 있죠. 얄미울 정도로. 굉장한 장이 도래가 됐습니다. 뭐 농담하는 게 아니고요. 윤정두가 말씀드리는 내용이 여러분들이 들으실 때 그래 맞아 라고 생각이 드신다면 노란톡으로 빨리 들어오십시오. 이번에 여러분들 원금 회복 그리고 실질적인 수익 못 내시면은 또다시 기회 최소 6개월 이상 1년 기다리셔야 됩니다. 굉장히 좋은 장이 도래됐다. 지금 시간 현재 유럽장이 좀 눌려 있고요. 미국의 선물도 좀 눌려 있지만 전혀 신경 쓰지 마십시오. 국내 증시 요거 뭐 제가 마법을 부리는 것도 아니고 요거 하나 가지고 아 끝내준다? 아니죠. 굉장한 일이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마어마한 일이 나타나고 있어요. 아, 오늘 뭐 교육 내용이 굉장히 많아요. 지금 상승 종목 360개, 499개가 하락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락 종목이 좀 많은데 체감 온도는 사실은 그렇게 악화되어 있지는 않아요. 다만 두 가지로 나뉘어지죠. 한쪽은 거바라는 거. 거바라는 게 뭐예요? 단기적으로 변동성이 확대됐던 종목에서의 조정. 어떤 거? 게임주의 위메이드 같은 케이스. 아우, 굉장히 버거웠죠. 오늘 마이너스 16%. 시가총액 8천억에서 8조까지 올라올 때는 거침없이 올라와서 굉장히 좋았습니다만 한번 두들겨 맞으니까 굉장히 버겁단 말이에요. 시간에서도 뭐 4%까지 추가 조정을 받았는데 그나마 다행스럽게 낙폭을 좀 줄여놨어요. 회사 차원에서 IR을 지금 발표를 했고 24일부터 IR 진행하는데 첫 번째가 뭐 모건스탠리 쪽의 기준이 되니까 그 부분의 흐름을 한번 들여다볼 수는 있겠습니다. 다만 너무 뭐 기대 요인을 가지고 가시면 안 돼요. 왜 게임주들이 무너져 내렸는지 핑계거리 많죠. 어제 뭐 위메이드 약보합이었잖아요. 사상 최대치 신고가 내고 약보합. 근데 오늘 밀리니까 별의별 얘기 다 할 거 아닙니까? 거기다 뭐 NFT 관련된 내용도 얘기를 할 거고 과세 정책에 대해서도 그리고 또 셀트리온 삼형제 기준에서는 마찬가지인데 결론은 시장의 지수가 빠지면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용가리 통뼈 용용용. 용가리 통뼈 용용용이라고 그랬잖아요. 시장의 지수가 빠졌는데 무슨 뭐 종목이 올라간다? 그건 말도 안 되는 소리. 그런데 왜 이렇게 쌩글쌩글 웃고 여러분들께 자신감 있게 말씀을 드리느냐? 시장에 그럼 지수가 올라가면 어떻게 될까? 지수가 오르는 정도가 아니라 3,300포인트 넘기고 사상 최대치 넘기고 4,000포인트가 농담하는 게 아니라 4,000포인트 해봐요. 지금 지수 대비 33%뿐이 더 됩니까? 지난해 11월, 12월, 1월 3개월 동안에 얼마 올라왔어요? 시장 40% 올라왔습니다. 남들 무슨 뭐 2,000 깨고 난리 부르스 친다 할 때 윤정두는 무슨 소리예요? 연말까지 3,000 갈 수 있습니다. 결국은 3,000 수준까지 왔죠. 배당락 감안하고도. 그게 3,300까지 간 거예요. 40%. 지금의 흐름이 딱 그런 흐름이 나온 거예요. 어제 4% 폭등 나왔던 전기전자 업종이 오늘 약보합이에요. 약보합도 아니야. 보합이에요. 0.02. 전기전자 업종 4% 급등 이후에 안 빠진 상태 시장만 눌렸어요. 이런 흐름이 어제 말씀드렸지만 계속 갈까 그랬죠. 어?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4%를 어제 삼성전자가 30포인트, 하이닉스가 8포인트를 땡겼어. 채널 돌려서 보니까 누가 하나 그런 얘기 해줘요? 얘기 안 해주죠. 삼성전자가 30포인트, 하이닉스가 8포인트를 땡겼다니까요. 전기전자 업종이 40포인트를 땡겼어요. 어제 시장 42포인트 올릴 때. 그러니까 체감 온도가 안 좋았단 말이죠. 근데 그것이 전기전자 업종이 오늘 같은 날도 방어를 해주고 결론적으로 강세 흐름을 잡아줘서 시장 지수를 땡기면요. 안 올라오는 종목이 거의 없어요. 올라옵니다. 대부분 다 올라옵니다. 다만 시장이 말씀드린 것처럼 지난해 10월 저점을 찍고 11월, 12월, 1월 달에 40% 이렇게 올라올 동안에 전기전자 업종은 80% 올라왔어요. 그러니까 시장을 견인한 거죠. 나머지 업종군에서는 시장 대비 덜 오르고 혹은 마이너스가 난 업종군도 있었단 말이에요. 그 평균치가 시장의 지수인 거예요. 지수 따로 종목 따로가 아니에요. 지수 따로 종목 따로가 아닌데 그 지수의 영향력, 시가총액 영향력 드디어 삼성전자가 20% 수준까지 올라왔습니다. 전기전자 업종이 38% 수준에서 31%까지 밀렸다가 33% 수준으로 올라왔어요. 그런데 그게 어제와 오늘의 일시적인 현상일 것이냐? 전혀 아니에요. 일시적인 현상이 아니라 추세적인 현상입니다. 굉장히 흥분할 수 있는 현상이에요. 다 보여드릴 거 오늘. 하락 종목이 920개예요. 뭐 용가리 통뼈 용용용이 여고 지수 빠지는데 1.8%씩 빠지는데 누가 오를 수 있어? 피눈물 나는 거예요. 농담하는 게 아니라. 근데 왜 웃고 있냐고. 여러분들이 선택만 잘하시면 되는 거예요. 코스닥에서 말씀드렸잖아요. 위메이드 윤정두가 맨날 왜 안 했어? 했잖아요. 16% 말씀드렸죠. 이 위메이드가 8천억에서 8조까지 올라온 이후에, 예? 마지막 자락에서는 어차피 어떤 식으로든 조정이 나옵니다. 그거를 가장 잘 빠져나오면 좋은데 안타깝게도 우리도 노란톡에 계신 분들도 어제 사상 최대치 신고가 찍고 눌린 종목이기 때문에 오늘도 들여다보고 있었어요.
굉장히 두들겨 맞은 거죠. 시간에 4%. 그러면 이 위메이드를 어떻게 빠져나올 것이냐를 고민하면 돼요. 말 같지도 않은 펀더멘탈 얘기하지 말자니까요. 윤정두가 단 한 번이라도 위메이드 카카오게임즈의 성장성을 얘기했지, L&F의 성장성을 얘기했지, 펄어비스의 성장성을 얘기했지, 저평가입니다 라고 얘기한 적 없어요. 그렇잖아요. 저평가는 아니야. 굉장히 지금 주가의 흐름은요, 굉장히 사실상 많이 올라와 있어요. 다만 이것이 정책적인 부분이라든가 아니면은 시장의 모멘텀이 작용돼서 움직이는 흐름이라면 성장성을 두고 나머지 부분을 뭘 봅니까? 기술적인 부분을 보는 거예요. 거래가 수반되면서 움직임이 나왔느냐를 보는 겁니다. 그게 여전히 거래가 수반되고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다면 기술적인 반발력 혹은 추가 강세를 기대할 수 있고요. 거래가 둔화되는 순간 끝나는 거예요. 코로나19 때 진단키트 마찬가지. 또 SK바이오사이언스 8월 17일 날 36만 원의 사상 최대치 고점 찍어주고 미끄러지는 흐름. 어떻게 했어요? 8월 17일 날도 거래대금이 종목 하나가 SK바이오사이언스가 4조를 넘겼어요. 8월 10일 날 1,400만 주가 터졌고 오늘 20만 주 거래량. 그럼 앞전 고점을 지금 상태에서 넘길 수 있을까? 불가능하죠. 그럴 때는 기술적 분석 기준에서는 무조건 빠져나오는 겁니다. 우리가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 제약, 셀트리온까지 삼형제 최근에 굉장한 강세를 띄었잖아요. 그때 어떻게 됩니까? 거래대금이 빵 하고 터집니다. 그런데 후속의 거래대금이 실리지 않고 눌려버릴 때는 어떻게 한다? 도망 나와야 된다고 그랬어요. 하루에 셀트리온이 하루에 12월, 지난해 12월 25일 날 터트린 거래대금이 25%까지 올라왔었거든요. 그날 2조 7천억 수준이 터집니다. 그게 그 당시 기준에 사상 최대치, 종목 하나 거래대금의 사상 최대치 기록을 깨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25% 변동이 나옵니다. 지금은요. 2조 6천억, 2조 7천억이 아니라 지금은 2,600억, 2,700억 터지기가 좀 버거운 기준이 됐단 말이에요. 그렇게 해서 거래대금이 제한적이면 기술적 분석에서는 빠져나오는 게 맞다. 자, 뒷부분에 그런 내용은 자세히 설명드릴 건데 결론은요. 결론은 지금 기준에서 그렇다면은 가장 기준점 잡는 게 일단은 제약바이오는 우리는 손을 빼놨어요. 왜? 거래대금이 형성돼 있지 않으니까. 시장 관심에서 멀어져 있으니까. 낙폭과대 그런 경우 있어요. 저평가가 아닌데. 그러면 지금의 기준에는 사실상 시가총액 최상위에 놓여지는 게 뭐예요? 2차 전지. 응?
그들은 그나마 대규모 수준이 있어. 저평가는 절대 아닙니다. 대규모 수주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기준이 게임주입니다. 응? 게임주. 뭐 NFT 관련해서도 그렇고 여러 가지 내용이 있는데 게임주 전체적으로 일단은 저평가는 일단 아니다. 다만 거래대금이 수반될 거냐, 또 성장성의 모멘텀을 가지고 매집의 흐름이 들어온 종목, 카카오 게임즈 같은 경우는 얼마? 7%의 매수가 됐어요. 11월 한 달 동안에만 7%. 그럼 지금의 시가총액으로 해도 얼마요? 4,500억, 5천억. 그런 매집이 돼 있는 종목에 대해서 그들이 exit할 때 손절을 한다면 따라가야죠. 그러니까 그런 전략만 잘 잡으면 된다 이거야. 그런 전략만. 아플 수 있지만 충분히 이겨낼 수 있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뭐다? 일단은 유가증권 시장에서의 강세가 연출이 되면, 유가증권 시장에서의 강세가 연출이 되면 코스닥 시장도 어찌됐건 쫓아옵니다. 그 흐름이 순환성이 됐던 어떤 흐름이 됐던 어떤 주도 업종이 튀어나오든. 결론은요. 오늘 삼성전자가 강보합이다 이거 갖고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오늘 하이닉스가 약보합이다 이거 갖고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어제 4% 뭐 8% 오르고 전기전자 업종이 4.06% 오른 이후의 흐름 그거 가지고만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거래대금이 터져 있어요. 거래대금이. 실적 기준은 맨날 말씀드리잖아요. 뭐 상상을 초월하는 실적을 지금 기준으로 잡고 있고, 어제 기준에서도 전기전자 업종 응? 이제 요 자락이면 그렇게 크게 부담스럽지 않습니다라는 설명을 드렸고, 실질적으로. 그리고 이 흐름이 유가증권 시장하고 비교했을 때 유가증권 시장 잘 생각하는 게 다른 건 다 필요 없어요. 116% 올라와서 30%의 강세를 이끌어낸 겁니다. 이게 그 전에 2200, 2300 사상 최대치를 넘겨서 2600. 누가? 전기전자 업종이. 실적을 바탕으로. 마찬가지예요. 요 기준에 요렇게 깨져 내려갈 때 전기전자 업종만 안 깨져요. 오히려 사상 최대치 고점을 2020년 1월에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갱신을 합니다. 그리고 횡보한 걸 가지고 안 돼요, 돼요. 실적이 상상을 초월하게 나온다고요. 결국은 이걸 누가 들어올려요? 전기전자 업종이 80% 오르면서 30%를 들어올려준 거예요. 근데 지금의 기준에서 이 흐름 보세요. 바뀌어 있죠? 여기까지도 와닿지 않습니다. 다시 해드릴게요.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사입니다. 마찬가지예요. 여기서 잘 보셔야 될 부분이 강력한 반등이 나와 있는데 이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사의 어떤 기준을 잡아야 되냐면 이 바닥 대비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사가 얼마? 이 종가 기준으로 800% 올라와 있어요. 800%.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약 600%.
나스닥이 300%. 16년 대비 금리 인상했을 때, 그리고 S&P 500 지수가 160%, 그리고 다우가 130%. 야, 이걸 어떻게 다 하냐고? 이걸 모르고 무슨 주식을 해요. 여러분들의 소중한 자산을 여러분들 모를 수 있어. 그럼 멘토가 얘기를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자, 미국장이 기술주가 쑥 밀렸어요. 왜 밀렸을까? 뉴스 보면 나오잖아요. 아침에 뭐라 그래요? 파월 의장이 연임할 수 있다. 연임을 하면 긴축을 좀 빠르게 할 수 있다. 긴축이라는 게 뭐예요? 금리 인상을 뭐 조금 더 빨리 당길 수도 있고 테이퍼링을 빨리 할 수도 있고, 그렇게 되면 emerging market, 우리나라 같이 준선진국 시장에서 자금이 빠져나갈 수 있다부터 해서 별의별. 그러면서 미국 쪽의 흐름은 뭐예요? 미국 쪽의 흐름은 뭐야? 성장주들에 있어서 성장주의 가치가 내려갈 수 있다. 그러니까 차익 실현 욕구가 나온다. 긴축을 하면, 응? 긴축을 하면 그 내용 설명하면 또 무지 길어. 그러니까 간단하게 얘기하면은 기술주들의 성장성. 근데 우리나라에 지금 삼성전자는 800% 올랐잖아요. 삼성전자 얼마? 280%대. 어마어마하죠. 생각을 못했죠. 지수 50% 올라와 있는데 이게 바로 실적주의 기준인 거예요. 그전에는 시장 수익률뿐이 안 났어요. 삼성전자. 하이닉스는요. 하이닉스가 340%대인가 그래요. 응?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보다 덜 올라와 있죠. 무슨 얘기냐면 여기는 실적이 상상을 초월하게 나와주면서 플러스 성장성까지 부각이 된 거예요. 우리나라의 삼성전자 PER 12배예요. 뭔 소리인지 모르겠다 그러면 윤정두 말만 그냥 들으세요. 우리가 지정학적 리스크가 불거져 있다 해도 삼성전자 PER 12배, 세계적인 기업의 12배는 굉장한 저평가라고 할 수 있어요. 농담하는 게 아니라 하이닉스가 지금 주가가 33% 반등 나왔는데 그 PER이 10배, 10배, 10배. 어? 실적 대비 10배가 안 나와. 9배. 굉장한 저평가입니다. 굉장한 저평가예요. 63조 정도 했었어. 바닥 찍을 때. 우리는 거품이 없는 기준이에요. IT 쪽에 성장주, 성장주들이 조정받아요. 미국에서 성장주 조정받았어요. 우리는 IT에 거품이 없다고, 실적주에 대한. 오히려 우리가 갖고 있는 처음부터 뭐 고해성사 하나? 그렇지, 고해성사 할게요. 게임주도 갖고 있었고 2차 전지도 갖고 있었어요. 2차 전지 그나마 방어됐어 오늘. 게임주. 그리고 바이오는 그 이전에 다 차익 실현 내지는 뭐 셀트리온 창피하지만 어떻게 손절할 때 해야지. 손절했어요. 그들이 성장주란 말이죠. 실적이 없는데 성장성이 부각된 그게 성장주예요. 근데 그러면 그게 무너지느냐? 아니라고. 시장이 금리 올린다고 무너졌어? 시장이 다시 볼까? 시장이 금리 올린다고 무너졌어? 2016년도에 시장이 금리 올린다고 무너졌냐고요. 교과서적인 내용 가지고, 그리고 최고점, 사상 최대 고점을 찍고 그리고 나서 조정을 받는 거에 대해서 그거를 우려감 갖지 마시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사 다른 거 다 필요 없습니다. 이거 하나만 더 보셔야 돼. 어? 아니 막말로 윤정두가 방송 나와서 자기 자랑하기 바빠 죽겠는데 어? 오늘도요 대박 나셨죠? 이거 해야지. 지금 이런 시황 얘기하고 있냐고. 채널 돌려봐. 결론은 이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사의 흐름이 주봉으로 보실 때 요 기준 일봉이랑 똑같습니다. 거래대금이 수반되면서 흐름이란 말이에요. 이제 막 반도체 D램 가격에 대한 해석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다시 일봉의 기준 보시면 갭상승 이후에 월요일입니다. 그죠? 갭상승 이후에 꼬리를 달아서 5% 급등 이후에 꼬리를 달아서 사상 최대치 고점 대비 13% 밀려 있어요. 800% 오르고 13% 밀려 있어. 장중 기준으로 했을 때 10% 수준으로 되돌려놨었단 말이야. 왜? 반도체 업황에 대해서 다시 재평가가 이루어지면서 거래 대금이 실리면서란 말이에요. 거래 대금이 없으면 못 가는 거예요. 거래 대금이 실려있어. 근데 밀려 내려갈 때 파월 의장이 긴축할 수도 있고. 그래서 갭상승을 망가뜨렸나요? 어떻게 했나? 시간에서 지금 1% 가까운 강세를 띠고 있습니다. 누가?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사가. 시장에 미치는 전기전자 업종의 영향력 다 어제도 해드렸어요. 이 부분을 제가 너무 피곤해서 잠깐 어이구 꾸벅 졸고 있을 때 우리 직원분이 다 계산해서 그렇고 이거 잘못해놓으면 안 되는데 했는데 제대로 해놨어. 제대로. 요거 다 자료 나눠드릴 건데 지금 삼성전자가 100원당 0.83포인트를 시장에 영향을 줍니다. 삼성전자 100원당. 그런 것도 알고 계셔야 된다고. 그냥 뭐 삼성전자야 상속세 들려고 100원을 내리면 확 그냥 막 그냥 진짜 외국인들 51% 넘는 외국인들한테 전화해서 야, 나 생속지 좀 들레게 주가 좀 조작할란다. 주가 좀 누르고 있을 테니까 좀 니네 평가를 그렇게 안 좋게 받더라도 운용평가 안 좋게 받더라도 참어. 말이 될 소리예요? 세계 1위 반도체 업체가 주가 조작해? 그걸 방송이랍시고 낄낄대고 나와서 앉아서 웃으면서 얘기하는 그런 채널을 뭐 하려고 보시냐 이거야. 결론은요. 지금의 삼성전자의 기준도 똑같습니다. 기아의 기준도 똑같아. 이 거래량과 거래대금이 오늘 외국계에서 다 매수했죠. 그중에 제일 얄밉고 좀 그냥 꼬집어주고 싶은 애들이 누군지 아시죠? CLSA에서 가장 부정적으로 맨 처음에 내놓은 거예요. 보고서를 언제? 7월, 8월에. 그러고 나서 JP모건, 모건스탠리가 내놓은 거예요. 나머지 골드만삭스 이런 쪽은 다 긍정적이었어. 그들 세 군데서 두들겨 팼는데 오늘은 그들 세 군데서 매수했는데 거래대금이 터져 있어요. 거래대금이. 주간 단위 이틀 지났는데 이 거래대금이면 어떻게 되겠어요?
아우 진짜 농담하는 게 아니라 눈에 보이는 것만 믿으시라고. 무슨 뭐 뉴스 내용 보고 애널분들의 분석 내용 해석을 잘해드려야지. 결론적으로 하이닉스도 빨리 넘겨서 봅니다. 하이닉스의 지금 거래대금이 어떤 식으로 형성돼 있는지 들여다보시면 돼요. 아 올랐죠. 디램 가격 4분기에 좋고요. 한 주도 안 갖고 있는 친구들이 방송 나와서 엄한 소리들 해. 여러분들 노란톡에 먼저 들어가신 선배분들은 9만 원입니다. 9만 3천 원입니다. 9만 7천 원입니다. 편입 단가가. 물론 고점에서 13만 원에 편입했습니다도 계셔. 그럼 그런 분들은 윤정두를 혼내주신 이후에 앞으로는 윤정두가 아무리 뭐라 해도 나도 분할 매수라는 걸 해야 되겠구나. 그 생각을 하셔야 돼요. 어제 1,000만 주 가까이 터진 거래량이 오늘 500만 주입니다. 그것도 개장 전에 말씀을 드렸어요. 조정을 받더라도 눌림을 받더라도 거래만 유지되면 된다. 그 앞전에 500만 주라는 거래량이 그렇게 안 터져 있었거든. 월봉 다 설명드렸죠. 주봉 다 설명드렸죠. 시장 대비해서 강세를 띠는 기준에 거래 대금만 있으면 된다. 지금 어때요? 거래 대금의 수반 그 흐름 어제 기준에 1,000만 주에 가까운 1,000만 주면 얼마? 1조를 넘기는 그런 거래 대금과 함께 움직임을 주는 모습이라면 눌리더라도 상관이 없다. 거래 대금만 유지하고 있으면 이건 비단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아니라 전 종목 다. 결론적으로 오늘 눌리면서 거래가 둔화됐지만 평상시의 거래량 뭐예요? 5MA, 20MA 평균 거래량 어제 때문에 더 늘어났죠. 그 평균 거래량 특히 또 500만 주라는 거래량이 쉽게 있었어요? 없죠. 그 거래량 거래대금을 주봉으로 어떻게 했어요? 터뜨렸죠. 이게 여러분들이 보실 때 요자락의 기준하고 똑같은 거예요. 실적이 뒷받침되고 아니 왜 8월 달에 급락 나올 때 왜 하이닉스에 대해서 삼성전자에 대해서 기술주에 대해서 거품이 낀 게 아예 없는데 실적 대비해서 저평가면 저평가지. 근데 무슨 성장주는 안 돼요. 왜? 뭐 긴축 안 돼요. 그러면서 네이버 카카오는 그 당시에 어마어마하게 강했죠. 그게 성장주예요. 지금에 와서 그들이 빠져야 된다. 그게 아니라 시장에 왜 빠져야 돼? 2016년도 금리 올릴 때 얘들이 빠졌습니까? 2015년 12월부터 금리 올릴 때 빠졌냐고. 시황 더 어려워지면요. 아예 1시간 통으로 해드릴게요. 온라인상에서 유튜브에서 또 노란톡에 오셔야 장중에 이런 시황 듣고 어이구 오늘 같은 날 IT 잡아야죠. IT, IT, IT. 그러면서 상한가 종목 잡아내고 하는 거죠. 그래요 안 그래요? 선착순입니다. 딱 100명이에요. 참여하시는 방법 화면을 통해서 자세히 알려드립니다.